어제 먹었던 맛있는 피자. 남은 한 조각을 기대하며 냉장고 안으로 손을 뻗지만 맞이하는 것은 식어서 맛없는 빵 조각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여러분에게 그 차가운 피자를 군침이 도는 간식으로 바꿀 수 있는 몇 가지 놀라운 팁과 요령을 보여줄 테니 우선 차가운 피자를 다시 데울 수 있는 완벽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. 더 이상 눅눅한 크러스트나 쫄깃한 토핑은 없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가운 피자를 전자레인지에 튀기지만 전자레인지의 전자파로 불균등하게 가열된 조각들은 오히려 더 맛을 기괴하게 만들죠. 다시 한번 바삭한 크러스트와 완벽하게 녹는 치즈를 먹고 싶다면 이렇게 하세요. 차가운 피자 조각을 달라붙지 않는 팬 위에 중간 불에서 올리세요. 팬의 뚜껑을 덮어 열을 가두고 고르게 다시 가열되도록 합니다. 몇 분 후 뚜껑을 열고 지글지글한 크러스트와 느끼한 치즈가 혀를 녹이며 절정으로 갑니다. 이제 다시 데운 피자가 나왔으니 창의적인 토핑으로 피자를 한 단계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맛의 폭발을 위해 피망, 양파, 심지어 루굴라와 같은 신선한 야채를 첨가할 수 있습니다. 맛을 높이기 위해 바질이나 오레가노 같은 허브를 잊지 마세요. 이제 여러분의 차가운 피자를 끈적거리는 치즈와 바삭한 크러스트가 가득한 피자로 탈바꿈시켰습니다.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잘게 썬 치즈, 크림치즈, 그리고 마리나라 소스를 조합하여 치즈가 들어간 피자 딥을 준비하세요. 부드럽고 크림색이 될 때까지 함께 섞으세요. 이제 다시 데운 피자 조각들을 이 느끼한 천국에 바로 찍어보세요. 한 입만으로 절정으로 가는 피자 파티로 출발합시다. 완전히 새로운 피자를 경험할 준비를 하세요. 더 맛있는 레시피를 위해서 맛있고 행복한 식사를 기원합니다.